보치아, 뭐 농구, 탁구, 또 나들이 가는 거 너무 재밌었고요.
선생님들하고 같이 맨날 운동 같이 하고 싶어요.
우선 안전하게 잘 끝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용자분들께서 다 함께 참여를 잘 해주셔가지고, 먼저 프로그램 종결 전 적은 인원이지만 참여자들에게 활동감과 생동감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건강증진팀에서도 운동의 느낌이 들도록 오늘 참여하신 성지보업장과 공동생활가정 너울자리 두 참여 기관에 합동 수업을 제안하셨고, 팀원들도 더욱 즐거운 행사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었습니다. 오늘 운동의 근본적인 목적은 장애의 특성과 개인 신체 능력을 고려하여서 누구 하나 배제되지 않고 뭐 참여하는 것, 참여하는 것을 좀 위주로 좀 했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진행 시에 활동했던 뉴스포츠 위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기관 참여를 통해서 삼 개월 동안 활동의 마무리를 다른 기관과의 친선, 친선과 또 화합 그런 활동으로 마무리를 하였고요. 또 새롭고 다양한 활동을 하였고, 그동안 건강증진 활동 영상 시청과 같이 서로 좋은 추억을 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건강증진팀에서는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으로 오늘 미니운동회 참여기관인 공동생활가정 너울자리의 장애인 이용자 네 분과 성지보호작업장 네 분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주 이 회 중 일 회는 복지관에서 성인 운동실, 집단활동실을 이용하여서 개인별 장애 특성과 신체 특성을 고려하여 근력운동과 유산소 운동 그리고 뉴스포츠 활동을 진행하였고요. 나머지 일 회는 신체적, 심리적 건강 증진을 위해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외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을 방문하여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특히 복지관 주변 사설 헬스장과 필라테스 헬스장 그런 곳에서 협업을 통해서 각 센터 선생님과 사전 미팅을 통해 이용자 개인의 특이사항과 장애 특성을 전달하였고요. 기구 생활, 그 기구 사용 방법과 헬스장 시설 견학, 뭐 분위기, 기본적인 지켜야 할 에티켓 그런 것들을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통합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평소 경험해보지 못했던 경험치를 늘리고, 추후 프로그램 종결 시 인솔자에 의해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운동시설을 방문하여 보다 빨리 적응할 수 있게끔 하는 것에 목적을 두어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성지산업 같은 기관 같은 경우에는 성인운동실과 집단활동실 이용 시 근력 향상 운동, 그리고 유산소 운동과 뉴스포츠 활동 운동 중에 탁구, 뭐 보치아, 농구, 뭐 풍선을 이용한 배드민턴 그런 것들을 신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을 위주로 하였는데요. 외부 활동으로서는 어린이대공원과 미사리 조경경기장을 방문하여서 이용자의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드리고자 경기장 내 체험할 수 있는 단체 자전거 체험 활동도 진행하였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다 좋았고요. 선생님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즐거웠어요. 점미도 많이 먹고 코치하고 닦고 선생님하고 같이 맨날 운동 같이 하고 싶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동안에 프로그램 선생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앞으로 이 흥지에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삼 개월 동안 이제 같이 열심히 노력한 거를 좀 즐기면서 하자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이용자분들도 즐거워하시는 것 같고 배웠던 거를 열심히 발휘하신 것 같아서 저도 즐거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드셔서 체력이 많이 떨어지시는데 이제 뭐 런닝머신이나 사이클 같은 걸 타시면서 이제 본인들이 직접 기구 이용하시는 것도 익히셔서 아마 이제 앞으로도 조금 더 스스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체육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게 아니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거를 이분들한테 알려드린 것 같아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삼 개월 동안 이제 같이 다치지 않게 즐겁게 프로그램 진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어, 네, 좋은 관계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